한 장, 정책의 바람은 어디에서 불어오는가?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방향성 이해. 봄이 오면 땅은 움직입니다. 원땅이 서서히 녹고 대지는 갈라지며 눈에 보이지 않던 씨앗들이 틈새로 고개를 내밉니다. 정책도 그렇습니다. 단번에 거대한 변화를 일으키는 것처럼 보여도 그 뿌리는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준비되어 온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면서 가장 먼저 세간의 이목을 끈 분야는 단연 부동산 정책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부동산은 곧 삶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사는 존재이면서 동시에 살 집을 가진 존재입니다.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가족이 웃고 늙고 기댈 수 있는 마음의 울타리입니다. 그리고 그런 공간이 불안정해질 때 삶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정부가 내건 부동산 정책의 첫 번째 방향은 공정성 회복입니다. 오랜 시간 시장은 불균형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습니다. 가진 자에게 더 유리한 제도, 실수요자에게는 더 높은 벽. 이재명 정부는 이러한 구조를 바꾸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이 내 집을 가질 수 있도록 첫 단추를 다시 꿰어야 한다는 신호였습니다. 두 번째 방향은 지속 가능한 안정입니다. 집값이 너무 오르면 젊은 세대는 포기하고 중년은 불안해지고 노인은 쫓겨납니다. 그렇다고 집값을 억지로 누른다면 또 다른 불균형이 생기고 결국 시장이 흔들리게 됩니다. 이 정부는 공급과 수요의 균형을 중심에 두고 단기적 대책이 아닌 중장기적 설계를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3기 신도시 개발, 청년주택 확대, 공공임대 물량 확보 등 다양한 방안은 그 흐름 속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실수요자 중심의 보호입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를 유지하면서도 생애 최초 구입자, 신혼부부, 고령층에게는 금융 혜택과 세금 감면 등의 실질적 도움을 주겠다는 입장입니다. 이 말은 곧 집을 투기 수단으로 여기는 흐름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집은 사는 것이지 사는 데 쓰는 수단이 아니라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방향은 단순히 경제 정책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실상은 그보다 훨씬 인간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집이 차지하는 자리는 단순한 자산의 의미를 넘어섭니다. 특히 50대, 60대에 접어든 중장년층에게 집은 노후의 안전판이자 인생의 회고 공간입니다. 젊은 날의 기억이 고스란히 담긴 장소, 자녀의 성장과 부모의 병환이 함께했던 공간. 그곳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삶의 존엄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더는 통계만으로 사람을 보지 않고 숫자만으로 대책을 세우지 않으려는 흔적이 보입니다. 물론 모든 정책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방향이 옳다면 천천히라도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바람은 그런 새로운 방향을 향해 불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바람 속에서 무엇을 느껴야 할까요? 단순히 집값의 상승과 하락이 아니라 정책이 바꾸려는 삶의 구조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정책은 바뀌고 시장은 요동치겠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여전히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남습니다. 그리고 그 삶의 자리에 집이 있다면 그 집을 지키기 위한 정책의 방향 또한 반드시 삶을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 시장은 언제나 예민합니다. 바람이 불면 나뭇가지가 흔들리고 구름이 지나가면 그림자가 바뀌듯 집값도 작은 정책 하나, 한마디 말에도 반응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부동산 개편을 이야기한 그 순간부터 시장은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이젠 집값이 내려갈까? 또는 언제 다시 오를까? 그리고 그 물음 속에는 한 줄기 불안이 숨어 있습니다. 과연 집값은 정말 잡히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짚어야 할 것은 잡힌다는 표현의 이면입니다. 단순히 떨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집값이 의미 없이 오르거나 또는 급락하지 않고 실수요자 중심의 안정적인 흐름을 회복하는 것이 진정한 안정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그 점에서 속도보다 방향을 택했습니다. 급격한 가격 조정은 피하고 구조적 해법으로 장기 안정화를 꾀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러한 전략 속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충분한 공급을 지속하는 것. 둘째, 투기 수요는 억제하되 실수요자에겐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이 두 축은 맞물려 돌아가야 합니다. 어느 한쪽만 강조하면 부작용이 따릅니다. 공급이 부족하면 가격이 오르고 투기만 잡으면 시장이 얼어붙습니다. 정부는 이 균형을 위해 3기 신도시의 조기 추진과 수도권 공급 물량의 확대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책이 발표된다고 바로 가격이 반응하진 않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인간 심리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집을 사는 것인 동시에 사는 곳으로 인식하며 투자와 거주의 복합 심리를 동시에 갖습니다. 따라서 정책의 신뢰성과 지속성, 그리고 시장에 주는 메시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정부가 내세우는 신호는 분명합니다. 불로소득에 대한 기대는 줄어들 것이다. 이는 중장기적으로 집값의 급격한 상승보다는 완만한 흐름, 즉 실수요 중심의 안정세로 유도하고자 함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조는 당장 가격을 떨어뜨리기보다 기대 심리를 조절함으로써 시장을 조용히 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장면을 하나 떠올려야 합니다. 예전처럼 집값이 오르기만 하던 시절, 많은 중장년층은 조바심에 시달렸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치솟는 가격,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자신에 대한 자책, 그리고 지금이라도 무리해서 사야 하나 하는 불안. 그 불안은 단지 경제적 판단의 문제를 넘어 삶의 질 자체를 잠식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정책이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시장은 살아있고 변수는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 정책이 지향하는 철학, 즉 사람 중심의 안정, 투기보다 삶을 우선시하는 시선은 분명한 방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중장년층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더 이상 집값 오르기 전에 빨리 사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자신의 삶에 맞는 집, 나에게 적당한 공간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물론 시장은 여전히 움직입니다. 지역에 따라, 시기에 따라 다양한 반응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 흐름 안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단기 변동보다 정책의 뿌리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보여주는 방향은 단기 이익이 아닌 장기 안정을 위한 장치로서 집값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결국 도달하고자 하는 지점, 내가 머물 수 있는 곳으로서의 집을 가능케 합니다. 공급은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숫자 속에는 삶의 풍경이 담겨 있고 지역의 미래가 걸려 있으며 한 사람 한 사람의 꿈과 불안이 얽혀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집값 안정의 열쇠로 공급 확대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 방향은 과거와는 다른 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조건 많이 짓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와 누구를 위해 공급하느냐가 핵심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정부가 내세운 가장 큰 프로젝트 중 하나는 바로 3기 신도시입니다. 이는 수도권 외곽에 새로운 도시를 조성하여 주택 수요를 분산시키고 실수요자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취지로 시작됐습니다. 고양 창릉, 남양주 왕숙, 부천 대장, 하남 교산 등은 그 중심에 서 있으며 개발 속도 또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급이 이루어지는 위치는 단순히 땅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교통망, 생활 인프라, 일자리 연계 가능성 등 다방면의 조건이 고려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3기 신도시는 과거의 위성 도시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단순한 주거단지가 아니라 사는 곳과 일하는 곳이 조화를 이루는 자족형 도시를 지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장년층의 시선에서 보면 이 변화는 반가움과 낯설미 동시에 존재합니다. 한편으로는 자녀 세대가 서울 집값 부담 없이 독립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것 같아 안심이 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지역이 과연 삶의 질을 보장해 줄 수 있을지, 지역 가치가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도 뒤따릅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러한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단순한 택지 공급을 넘어서 주거와 삶의 질을 함께 고려한 설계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교와 병원, 공원, 도서관, 대중교통망이 미리 계획되어 건설됩니다. 신도시 초기에 겪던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한 이 조치는 도시 전체를 사는 사람의 관점에서 설계하겠다는 철학의 반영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공공주택 공급 확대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전체 공급 물량의 일정 비율을 공공임대, 공공분양으로 확보해 중저소득층과 청년, 고령층이 주거 불안을 겪지 않도록 제도적 안전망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을 위한 맞춤형 평형 설계와 커뮤니티 공간 확대는 중장년 이후의 삶을 고려한